안녕하세요. MK박캠핑의 떠떠 인사 올립니다. 요즘 날씨가 정말 많이 따뜻해졌습니다. 그래서 요즘에 백패킹을 준비하고 도전하시려고 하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서 제 배낭, 제 장비 한번 소개해 드릴까 싶어서 이번 영상 준비해 봤습니다. 참고로 전 3회 백패킹을 갔다 온 초보 백패커 백린이입니다. 세 번뿐이 안 갔다 온 백패커가 아니 백린이가 장비가 좋아봤자 얼마나 좋을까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백패킹을 준비하시는 분들한테 도움이 되지 않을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서 준비해 봤습니다. 제가 현재 가지고 있는 이 장비로 극동계 체험까지 하고 왔기 때문에 아마 도움이 조금이나마 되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제 장비가 고가의 장비도 있지만 그렇지 않고 완전 최저가의 장비, 그리고 가성비 장비도 있습니다. 아마 백패킹을 준비하시는 분들한테 도움이 많이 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럼 백패킹 제 장비 소개해드리기 전에 여러분 한 가지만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독, 구독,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시작해 보겠습니다. 일단 배낭의 한쪽 측면을 보시게 되면 등산 스틱이 이렇게 있습니다. 이 스틱 같은 경우에 다이소에서 구매를 했고 각각 5,000원씩 주고 구매를 했고 3회 백패킹 동안 아주 만족스럽게 사용을 했습니다. 그리고 배낭의 또 다른 한쪽 측면을 보시게 되면은 텐트 폴이 이렇게 있습니다. 작년 가을 백패킹 시 텐트와 폴을 따로따로 해서 사용을 했고, 동계 백패킹 시에는 텐트와 폴을 밖에 이렇게 매달고 백패킹을 하였습니다. 그래야 배낭 안쪽에 공간이 생겨서 두꺼운 패딩을 보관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제 배낭 같은 경우에는 용량은 75리터이고 가격 같은 경우에 약 4만원 정도 주고 구매를 한 것 같습니다. 구매처는 알리에서 구매를 했고요. 일단은 배낭은 차후에 좀 더 좋은 걸로 교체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 백패킹 재미를 붙여야 한다는 생각에 저가의 배낭을 구매를 했습니다. 다른 제품 같은 경우는 오캠에서도 사용이 가능하지만 이 배낭만큼은 오캠에서 사용이 불가능하기 때문에 일단 저가의 장비를 선택을 했습니다. 현재 이놈 같은 경우에 제가 1년 정도 쓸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전면부에 포켓이 있는데 이 포켓을 열어보게 되면은 가장 처음으로 망치가 나옵니다.
요놈 역시 알리에서 구매를 했고 가격은 약 15,000원에 구매를 했습니다. 무게 같은 경우에 320g이라는 망치치고는 아주 가벼운 무게를 가지고 있어요. 국내에 똑같은 비슷한 모델이 있는데 가격이 조금 비싼 것 같아서 저는 알리에서 구매를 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으로는 안쪽에 보시면 테이블이 있어요. 요렇게, 왜 이렇게 안 나오니? 요렇게. 이 테이블 같은 경우에 울트라 테트라 테이블인데 다른 일반 백패킹 테이블 치고는 높이가 살짝 있는 테이블입니다. 저는 백패킹을 시작을 할 때 아예 처음부터 좌식 모드로 생각을 하고 접근을 하였기 때문에 낮은 테이블은 피하고 싶어서 높이가 있는 테이블을 선택을 했습니다. 이놈 같은 경우에는 가격은 약 55,000원이라는 가격을 형성되어 있고 무게 같은 경우는 파우치 포함해서 700g이라는 무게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앞에 포켓은 다 털었어요. 이제 상단 포켓을 보시게 될 텐데 이 상단 같은 경우에는 사용 빈도가 좀 높은 것을 넣어 두시는 것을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일단 저 같은 경우에는 일단 열면 500ml 생수통이 나옵니다. 산행 중에 쉬면서 먹고 내려오면서 먹으려고 위에다 보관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으로는 랜턴이 있습니다. 혹시나 산행 시 밤에 박지에 도착했을 경우를 대비해서 랜턴은 상단에 보관을 했습니다. 제가 사용하고 있는 랜턴은 크레모아 3페이즈 미니. 자세한 내용은 제 3남 리뷰에 남겨져 있으니까 거기서 한번 참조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으로는 후리스가 들어있어요. 갑자기 산행 중에 혹시나 체온이 내려갈 경우를 대비해서 상단에 보관을 했습니다. 하지만 저 같은 경우에는 산행 시 먼저 그냥 입고 올라가요. 그리고 더우면 그냥 벗어갖고 여기다 보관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사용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 상단 포켓은 안쪽에 보시면 또 하나의 상단 포켓이 하나 더 있습니다. 이렇게 열면은 안쪽에 이렇게 지퍼가 하나 또 있어요. 이 지퍼를 열면 이 지퍼 안에는 제가 혹시나 땀을 많이 흘렸을 때를 대비해서 티셔츠 하나를 더 챙겨서 산행을 합니다. 이렇게 되면은 상단 포켓도 다 털었습니다. 그러면 이제 안쪽을 한번 보도록 할 텐데, 저 같은 경우에는 최상단에 D팩이 들어있습니다. D팩. 이 D팩 같은 경우에는 미스트로엘 제품이고, 이놈은 그냥 약간의 보냉 효과를 가지고 있는 녀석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냥 간단하게 수납 케이스 정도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가격은 약 3만원 정도 하고 있고, 제가 쓰고 있는 모델은 라지 사이즈입니다. 그럼 D팩 안에 들어있는 내용물 같은 경우에는 이따가 보여드리도록 하고, 그 다음에 들어있는 물건 같은 경우에는 경량 패딩이 들어있었습니다. 들어있었습니다. 있었습니다는 뭘까요? <laughs> 이 패딩은 역시 마찬가지로 좀 더 좋은 보온 효과를 내기 위해서 가지고 다니고 있습니다. 꼭대기 올라가면 추워요. 아직은 새벽에 영하권의 날씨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제가 주야간 근무를 하고 있는데 새벽에 보통 보면 영하 3도까지 떨어지더라고요. 그 다음으로는 팩이 있습니다. 팩. 이렇게 알루미늄 팩과 가이라인, 그리고 혹시 데크에서 사용할 수 있는 데크팩도 같이 가지고 다니고 있습니다. 오징어 팩 8개와 나사팩 8개 이렇게 챙기고 있고, 알루미늄 팩도 마찬가지로 8개 이렇게 가지고 다니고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우모바지가 있습니다. 이거 같은 경우에는 백컨트리 제품이고 시베리아 구스 다운 필파워 800에 아주 무난하게 사용하기 괜찮은 녀석입니다. 아직은 새벽에 추우니까 혹시 모르니까 챙겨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백패킹은 오버스펙으로 챙기는 게 상당히 좋습니다. 현명한 방법이고요. 그리고 그 다음은 뿌띠부츠가 있습니다. 이 뿌띠부츠 같은 경우에 역시 알리에서 구매를 했는데 솔직히 비추천입니다. 약간의 보온 효과는 있지만 그렇게 좋지는 않아요. 역시 이 녀석은 구매하지 않는 쪽으로 선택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진짜 비추천입니다. 그리고 매트입니다. 가장 중요한 매트. 제가 사용하고 있는 제품은 엑스패드의 C매트 9LW 모델입니다. 현재가 가격 같은 경우에는 20만원에 형성이 되어 있고, R-value 같은 경우에 6.0이고 내한온도 영하 25도까지 견디는 대단한 녀석입니다. 근데 생각보다 좋지가 않은 것 같아서 리뷰는 제가 현재 망설이고 있어요. 어떤 점이 안 좋냐? 바람 넣고 빼는 게 상당히 불편해요. 그것 빼고는 다 좋아요. 다 정말 만족하고 잘 쓰고 있습니다. 정말 괜찮은 녀석인 것 같아요. 그거 빼고는 말이죠. 다른 건 모르겠지만 매트만큼은 돈을 투자하시는 게 좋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동계 시나 잠자리 취침 시에는 등에서 올라오는 그 한기 때문에 취침을 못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아요. R-value가 높은 제품을 좀 추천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으로는 제가 잘 사용하고 있는 노스피크의 플레이어 2입니다. 이 녀석 같은 경우에는 현재 가격대는 한 20대 중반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이 녀석 같은 경우에는 아주 공격적인 백패킹을 하시는 분들한테는 비추천하고 있습니다. 무게가 좀 많이 나가는 편이에요. 3.4kg라는 괴랄한 무게를 가지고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도 원래 딴 텐트를 사려고 했는데 디자인에 꽂혀서 샀어요. 그래도 내구성 하나만큼은 정말 괜찮은 녀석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선자령에 올라갔을 때 미친 똥바람은 그대로 다 견뎌냈습니다. 그 정도로 튼튼하다는 거는 몸소 체험을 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침낭이 있습니다. 이 침낭은 살라와 침낭입니다. 가성비로 유명한 침낭이죠. 제가 구매한 모델은 1500수 모델입니다. 그렇게 좋은 녀석은 아니지만 싼 맛에 괜찮게 쓰기는 좋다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가격 같은 경우에 한 6만원 정도에 구매를 할 수 있고, 영하 20도의 날씨에 핫팩과 패딩 고무바지, 요 정도 조합이면 밤새 추운지 모르고 주무실 수 있을 겁니다. 제가 경험을 해 봤습니다. 개인적인 편차가 좀 이것도 있을까요? 아무튼 간에 저는 이 녀석으로 극동계까지 전부 보내왔습니다. 그리고 정말 마지막으로 딱 한 가지가 남았는데, 요 녀석 같은 경우에는 배낭 폼입니다. 가격 같은 경우에 인터넷에서 한 5,000원, 6,000원 정도 주고 구매를 했던 것 같아요. 제가 백패킹 시 요 녀석을 의자로 대용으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배낭의 각 전체적인 면적을 잡아줄 수 있게 모양도 이쁘게 잡아주고요. 두 가지 토끼를, 아니지, 두 마리 토끼를 한 번에 잡을 수 있는 녀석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요거는 진짜 구매하시면 괜찮게 사용할 수 있으실 거예요. 이렇게 되면은 거의 장비는 다 보여드렸고, 나머지가 딱 한 가지 남았는데, 배낭 옆에 보면은 이렇게 주머니 같은 게 있어요. 이 주머니 같은 데도 제가 뭘 한 가지씩 넣고 다니고 있습니다. 또 다른 한 가지는 칼을 넣고 다니고 있습니다. 이건 혹시 몰라서 가지고 다니고 있어요. 혹시 멧돼지라도 나타나면 그냥 하려고 말이죠. <laughs> 그리고 또 반대편에는 제가 후레쉬를 가지고 다니고 있습니다. 이것도 혹시 밤산행 때 쓰일 것 같아서 같이 가지고 다니고 있어요. 요거는 제가 자전거 탈 때 쓰던 거, 그거 그냥 챙겨서 다니고 있습니다. 이 정도면은 이제 제가 보여드린 장비는 다 보여드린 것 같습니다. 어휴, 완전 너지저분하네요. <laughs> 이제 무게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모든 장비의 무게가 어떻게 되는지 한번 봅시다. 그럼 무게를 한번 재보도록 합시다. 무게 같은 경우에는 14.5kg 나오고 있습니다. 자, 배낭의 무게까지 한번 보았습니다. 무게가 생각보다 얼마 안 나가신다고 느끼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막상 배낭을 메고 산행을 하게 되면은 이 무게는 3배, 4배, 5배처럼 느껴지실 겁니다. 군대에 있을 때 생각하시면 안 돼요. 그럼 제가 딱 한 가지를 빠뜨렸는데, 이 디팩 내용물을 빠뜨렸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이 디팩 내용물 보여드리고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 디팩 같은 경우에는 안쪽에 열면 포켓이 하나 있습니다. 일단 포켓 같은 경우에는 저는 수저와 젓가락을 넣고 다니고 있어요. 이 젓가락 같은 경우에는 고릴라 캠핑에서 구매를 했고, 가격은 약 5,000원인가 6,000원인가 그 정도 주고 구매를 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수저 같은 경우에는 미니멀웍스 제품이고 네이버에서 1+1에 10,000원에 구매를 했습니다. 소재는 티타늄으로 되어 있어서 상당히 가볍게 나와 있어요. 그리고 또 다른 게 어떤 게 있냐, 가장 먼저 나오는 거는 쓰레기 봉지. 쓰레기 봉지 요거는 항상 가지고 다니셔야 됩니다. 쓰레기가 어떻게 나올지 모르니까요. 그리고 혹시 모르니까 물티슈도 챙기고, 그 다음으로는 양말. 양말 무조건 챙겨서 올라갑니다. 발에서 땀이 배면 냄새나면 그거 못 견뎌요. 그 다음은 아침에 먹을 쩌가파이, 그리고 두유가 있습니다. 그 다음 이제 저녁에 먹을 참치 한 캔 챙기고, 그리고 부가적으로 라면에 넣어서 먹을 만두와 부가적인 식재료가 있고, 그 다음 제 라면은 안성탕면 챙겨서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심심하면 먹을 콜라도 챙겨가지고 올라가고 있고, 그 다음 이제 혹시 또 목이 마를 수도 있으니까 생수 500ml 2개 더 챙겨서 올라갑니다. 그 다음에 혹시나 또 추울지 모르니까 핫팩 2개는 여유분으로 꼭 챙겨서 올라가세요. 추울 수도 있으니까 말이죠. 그 다음에는 비화식의 정점 꽃이죠. 바로쿡. 요거 하나면 웬만한 라면은 다 끓여 먹을 수 있습니다. 근데 저는 바로쿡 안에다가 또 하나를 넣고 올라갑니다. 바로 에어펌프를 하나 가지고 더 올라갑니다. 제가 쓰고 있는 에어펌프 같은 경우에 네이처하이크의 3in1 에어펌프, 아주 잘 사용하고 있는 녀석이죠. 개인적으로 가장 많이 추천드리고 싶은 제품입니다. 이 녀석 때문에 저는 산행 시 보조 배터리를 안 가지고 다니고 서브 랜턴도 필요 없이 안 가지고 다닙니다. 이 녀석의 랜턴, 보조 배터리, 에어펌프 세 가지의 역할을 다 하고 있으니까요. 그럼 이거면 제 디팩은 다 보여드렸습니다. 여기서 가끔 가다가 여유 공간이 좀 더 있기 때문에 좀 다른 거 먹고 싶은 거 넣고 가셔도 상관은 없어요. 그럼 백패킹 장비 소개 영상 여기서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랜만에 영상 올리기 때문에 정말 너무 죄송할 따름이고 앞으로 자주 업로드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건튼이가 이제 모유를 끊고 혼자서 잠자는 연습에 성공을 했습니다.
함께하자.
한 달 걸렸어요. 한 달. 솔직히 제가 한 거는 없는데 그래도 옆에서 해줘야 되잖아요. 그죠?
떠나자.
<laughs> 그럼 여기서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MK박캠핑의
떠떠와 함께 가자.
떠떠, 다음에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
자신을 믿고 사랑해. 다 할 수 있어. 떠떠와 떠나보자 캠핑 여행. 떠나자. 떠나자. 떠떠와 함께 가자. 떠나자. 떠나자. 떠떠와 함께 가자. MK박캠핑.